일 번을 풀겠습니다. X축으로 삼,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다시 한번 보충하겠습니다. X축으로 M만큼, 어, Y축으로 M만큼. 기본식 어떻게 잡는다고요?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M의 제곱 더하기 N입니다. 원래는 에이엑스의 제곱인데요. 이렇게 변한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여기 나왔습니다. A까지 주어졌네요. 그대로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삼이고요. X 대신에 X 빼기 이 제곱 써주시고요. Y는 그대로. 네, 보시면 N은 그대로 들어가고요. N은 마이너스 묶어서 들어간다. 됐죠? 정리하겠습니다. 정리 안 해도 되겠네요. 문제 보겠습니다. 삼 K를 지난대요. 삼 K. 얘가 뭐다고요? X 대입시켜 주시면 되고 얘가 Y입니다. 대입시켜 주겠습니다. 어, Y 대신에 K 넣고요. 마이너스 삼, X 대신에 얼마? 삼 넣으니까요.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럼 K 값은 그냥 나오겠네요. 이거 정리하면요. 어저께 물어본 거 이거 곱하기 관계예요. 곱하기 숨어 있습니다. 그쵸? 이 괄호하고 숫자 사이에 뭐가 숨어 있다? 곱하기가 이게 숨어 있는 겁니다. 곱하기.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어, 얘가 일의 제곱이고요. 빼기 일 계산해주면 일이니까요. 마이너스 삼 빼기 일에서 정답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렇게 좌표를 물어볼 때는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대입해주고 푸시면 되고요. K값 대신에 K값, 이거는 좌표입니다. X값 넣어주면 K가 나온다. 뭐라고요? X에다가 삼을 넣어주면 이 함수에 딱 X가 삼이 들어가는 순간 그 Y값이 뭐라고요? 봐요. 어, Y가 K가 된다라는 함수의 문제니까요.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일반식 잡고 삼 넣어주면 K가 나온다. K, Y 대신에 넣어주고요. X 대신에 삼 넣어주면 이게 성립이 된다. 바로 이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입니다.